보니 보니 보.
하니 하니 하.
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. 기다려왔어.
여기 여기 모여. 우리 둘이
만나.
아, 나도 나도.
보니 하니 보니 하니 보니 하니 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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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빵.
아, 나, 아, 모르겠어. 아, 힘들어.
보니 보니 보가 나오면 보니 보니 보.
보니 보니 보. 보니 보니 보.
그래요.
보.
하,
네. 보니.
보니 하니.
하니 보니.
난 누구랑 쳐? 나도 치고 싶은데.
그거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
아, 이렇게.
보니 하니 예.
하니 예.
여기 여기 모여.
둘이는 마주보고 나는 또 혼자 해. 아, 나 혼자
그럼 같이 같이 해볼 같이 해볼까요? 같이 해볼까요?
난 누구랑 해?
하니랑 한번 같이. 네.
하니랑 같이.
그러면 여기 여기 모여.
우리 우리 만나.
만나 만나 앞으로. 보니 하니 예.
예. 어, 어땠어?
어.
나 조금 잘한 것 같은데 이번엔.
오.
이대로만 하면 이제 생방송 네, 잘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음악 큐!
보니 보니 보.
하니 하니 하.
보니 보니 하니 예.
하니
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. 기다려왔어.
여기 여기 모여.
우리 둘이 만나.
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
우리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느낌.
보고 싶어.
보니 하니
하루 종일
보니 하니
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하니
보니 보니 하니 예.
와! 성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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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 아, 성공했어. 성공. 가자 가자 이제.
갈까 갈까?
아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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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우리 생방송 끝나고 라떼 한 잔 마시자.
아, 그 그거는 어려 어려울 것 같아.
보니 보니 보.
하니 하니 하.
보니 보니 하니 예.
하니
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.
여기 여기 모여.
우리 우리 만나.
오늘도 재밌을
우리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느낌. 보, 보고 싶어 보니하니 하루 종일 보니하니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니 보니하니 예.
하니
ebs의 살아있는 전설 뚝딱 선배님입니다. 박수!
아, 뭘 쑥스럽게. 일 절만 해, 일 절만.